애경케미칼입니다. 애경케미칼이란 종목이에요. 자, 보실게요. 애경케미칼, 뭐 요즘 뭐 방송에서 심심치 않게 뭐 나오기도 합니다. 잘 보세요. 이게요, 이 녹색 화살표 보시나요? 녹색 화살표. 그러니까 이렇게 이제 횡보하다가 거래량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죠? 그러다가 갑자기 여기서도 거래량은 들어옵니다. 그래서 여기서요, 딱 위에 이 빨간색 라인이 이 중심을 딱 찍어버리죠. 그죠? 보이십니까? 뭔가 이제 스타트가 된 거예요. 여기서 여러 가지 이야기했죠. 전에 포인트, 포크, 헌터. 이게 뭐예요? 헌터요. 어떤 평균가를 나타나면서 이렇게 표기가 되면요. 아, 이제 본격적으로 출발을 할 시간이 됐구나. 그래도 손대지 말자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이해 가셨어요? 그러다가 드디어, 예, 지난 10월 24일은요, 금요일이 되겠습니다. 금요일. 오늘은 수요일이니까 여러분들이 애경케미칼 들어가서 차트 보시면 되고요. 저는 이제 그 방송 자료를 미리 캡처해서 자료를 만들어서 이쪽 제가 우리 피디님한테 보내야 되기 때문에, 자, 애경케미칼이란 종목인데요. 이게 이제 거래량이 이제 크게 동반하면서 이렇게 스타트가 나온 겁니다. 아시겠어요? 그러면 이렇게 보면 잘 모르실 것 같아서 그래서 제가 신의 사자 이렇게 얘기했죠. 그러니까 헌터라는 것은 쉽게 얘기하면 대마이평인데 지수를 지수한 값이다라는 거죠. 그래서 기다렸더니 이런 신호가 나왔어. 그래서 뒤로 돌아. 그래서 며칠이라고 그랬어요? 40일 기준으로 봤더니 이 신의 사자의 중심 대마이평이 들어왔느냐? 들어왔더라. 그러면요, 이거는 내일부터 이 종목을 매매해야지라고 하는 거예요. 얘는요, 시작을 알리는 거예요. 시작. 얼마에? 12,000원대에. 오케이. 그러면 보세요. 이 종목의 목표가를 알아야죠. 목표가는요, 가장 안전하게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거 있어요. 주가가 이렇게 널뛰기를 한다고요. 3단 뛰기 하고 3단 뛰기 내려오는데, 자, 나는 여기서 사서 예를 들어서 여기서 팔겠다. 이게 가장 안전지대 아니겠어요? 저는 그렇게 보는 거예요. 그러면 삼성전자도 지난 방송에서 말씀드렸습니다. 자, 애경케미칼을 보실게요. 애경케미칼 주봉입니다. 어때 보이세요? 이게 바닥 같으세요? 이거 보세요. 이거 자, 야, 여기요. 27,800원 가고서 주가가 쭉 늘어졌다가 이 위치. 그죠? 맞잖아요. 포스뱅크랑 이거랑 뭐가 달라요? 여러분, 포스뱅크 지금 괜찮다니까요. 포스뱅크도요, 얘처럼 갑자기 거래량이 딱 동반되면 제가 여기에 대해서 또 낱낱이 자세하게 설명드리고요. 자, 들어가 보고요. 목표가는 여기입니다라고 말씀드릴게요. 그러면 얘도 똑같아요. 이게 주봉이에요. 어때 보여요? 여러분, 그냥 이렇게 보세요. 이게 지금 바닥 같아요. 고점 같아요.
바닥이라고요. 그러면 이건 월봉으로 봅시다. 월봉. 오우, 괜찮아 보입니까? 이게 이런 종목. 그러면 가장 중요한 거, 재무제표, 소장님이 가장 중요시하는 재무제표는 어떻게 생겼어요? 라고 보면 62%예요. 의료 AI 선구자, <laughs> 참 기가 막히게 말도 안 나옵니다. 15배, 13배, 14배. 그것도 정확하게 23년 9월 달에, 8월 말에서 9월 달에 철저하게 작전한 겁니다. 삼부토건 5배가 무섭습니까? 저거 15배가 무섭습니까? 더 웃긴 건 저런 종목이 지금도 300, 400개가 이런 행위를 했다라는 사실. 그러면 이 종목들만 폐경망신해서 돈을 다 걷어도요, 대한민국 청년들한테 매달 300만 원씩 줘도 남을 겁니다. 빼앗아야 됩니다. 부당이득 취한 거는 안 됩니다. 아시겠죠? 자, 62%. 그리고 안정성 지표도 현금화하는 비율이 많아야 되겠죠? 여기 보십시오. 매출액 꾸준합니다. 이 회사 뭐 어디 갑니까? 그리고요, 여기, 예, 흑자 시험만 하면 됩니다. 자, 방송에서 가끔 분기 실적 직전 분기보다 어느 정도 줄었네, 늘었네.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흑자라니까, 흑자. 흑자. 그리고요, 부채 비율이 83%에 유보율이 2900%입니다. 늘 똑같잖아요. 이거 150에 뭐라고 그랬어요? 이거 1000%. 그런데 이게 뭐라고 쓰냐면요, 15,000원이래요. 뭐가? 청산가치가. 근데 12,000원이잖아요. 근데 보니까요, 얘가 이제 스타트 하기 전에 그때 당시에 얘를 이제 작년 기준으로 계산을 했을 때는요, 0.5배가 채 안 됩니다. 그러면 지금 12,000원대의 주가가 매수 기준 포인트가 나왔잖아요. 아시겠어요? 포인트, 포크 포인트 헌터. 그러니까 이 캔들에 종가와 시가와 중심 대마이평이 나왔다는 건요, 시작을 알리는 거예요. 자, 어쨌든 저는 추천은 아닙니다. 제시를 하는 거예요. 내 말이 꼭 맞다는 건 아니지만 꼭 틀리다도 아니답니다. 예, 그래서 그러면 이게 지금 15,000원이면 지금 12,000원인데요. 그러면 저는 그렇게 이야기를 해요. 잘 보세요. 아주 간단하잖아요. 자, 이게 이제 월봉인데요. 이게 지금 12,000원이잖아요. 최근에 옆으로 좀 횡보하고 있거든요. 한 3일간. 그럼 모으세요. 그럼 소장님, 1차 목표가는 얼마입니까? 예, 15,000원. 예. 아, 15,000원이요. 예, 15,000원. 1차 15,000원. 그리고 다시 얘기하자고요. 15,000원. 선생님, 직전 고점은요, 23년 6월 27,800원까지 갔었는데요. 저 때는 생각하지 말자니까. 저 때는 생각하지 말고, 일단은요, 청산가치라고 하는 BPS도 도달하지 못했으면요, 그거는 무조건 BPS까지는 오야 되는 거예요. 그거를 키 맞추기라고 하는 거예요. 아시겠어요? 다시 한번요. 뭐라고요? 키 맞추기. 자, 잠시 후에 제가 동진쎄미켐도 이야기할 겁니다. 예. 자, 보세요. 아시겠어요? 네.
그래요. 그러면 저거 1차적으로 15,000원 가면 사장님 저 집중 투자해도 될까요? 그거는 본인이 알아서 하시는 거예요. 내 기준과 원칙에는요, 그렇다라는 거예요. 삼성전자도 얘기했어요, 제가. 예, 삼성전자도 목표가 얘기했고, 얘도 굳이 이제 목표가를 잡는다 그러면 15,000원. 손절가는요, 손절가 5,900원. 딥하게 잡아줄까요? 아니, 12,000원인데 5,900. 그러니까 그럴 일은 없다라는 거죠. 재무제표든 대주주 지분이든 정상적인 종목이에요. 이런 종목은요, 어디 휘둘리거나 여러분들을 막 가슴 아프게 하는 종목은 아니라는 거예요. 이런 종목에 여러분들 매매를 하셔야지. 예? 의료 AI, 여러분 아닙니다. 그런 거 절대 하지 마세요. 로킷 헬스케어도 얘기했잖아요. 그런 거 좀 제발 좀, 제발 이 새 정부, 이 정부 들어와서는 하지 마십시오. 예? 정은보 이사장님 고맙습니다. 애경케미칼이었습니다. 주식 대혁명을 함께하고 계십니다. 다음 종목 궁금하신가요? 자, 또 가져왔습니다. 자, DB하이텍입니다. 반도체 관련주가 3개가 있어요. 파운드리라고 그래요. 파운드리. 예, 파운드리. 파운드리가 삼성전자가 있고요. 두 번째는 하이닉스가 있습니다. 세 번째 파운드리 업체가 바로 DB하이텍이거든요. 근데 모르시더라고요. 막 하이닉스가 막 5배 막, 예? 그리고 이제 아직 이제 2배, BPS 대비 2배까지는 이제 안 갔단 말이에요. 삼성전자. 근데 얘는 안 합니까? <laughs> 얘는 왜 안 합니까? 자, DB하이텍 설명드릴게요. 얘도요, 직전 고점, 예, 여기 보면요, 83,000원까지 갔었습니다. 그러니까 이날 갔던, 이게 주봉에서 갔던 이때의 종가를 보십시오. 고가가 아닙니다. 고가가 83,600원, 고가가 아니라 종가 75,600원입니다. 75,600원. 원래 기준은 저 주봉을 봐야 되는 거죠. 자, 그러니까 여기서 지금 이 위치에서 봤을 때 이게 싸 보여요, 비싸 보여요? 저는 싸 보인다고요. 싸 보이다는 어떤, 이거는 뭐 가격이 저렴해라는 기준은요, 재무제표에 써 있잖아요. 써 있다고요. 그럼 월봉으로 볼까요? 자, 월봉은요, 이쪽 85,400원이 아니라 여기서 봤을 때 직전 고점이에요. 직전 고점. 여기서 내가 서서 이렇게 쳐다봤을 때 직전 고점에 뭐 종가를 보는 거예요. 종가가 72,300원이에요. 72,300원. 그러니까 주봉에서는 75,600원, 얘는 72,300원 이렇게 보는 거예요. 그럼 어떤 게 싸요? 72,300원이 좋아요. 72,300원을 기억하세요. 사랑하는 이데일리 가족 여러분, 대한민국 개인 투자 여러분, 애경케미칼은 15,000원이고요. 얘는요, 72,000원. DB하이텍은 저 안 합니까? 하이닉스만 합니까? 하이닉스를 들고 계시다고요? 이제 그만하세요.
이쪽으로 들어와야죠, 이제는. 삼성전자 다 왔잖아요. 삼성전자도 하이닉스처럼 50만 원 갑니까? 아니, 50대 1로 액면 분할했잖아, 이재용 회장이. 그 100원짜리입니다. 착각하지 마세요, 삼성전자는. 그러니까 얘요, 얘. 얘는 안 합니까? 이게 희한해, 우리나라 사람들이요. 얘는 안 합니까? 그걸 보여드릴게요. 여기 써 있잖아요. 자, 반도체 생산 대표적 파운드리에요, 파운드리. 예? 세 개가 있다니까요. 하이닉스, 삼성전자, DB하이텍. 그 DB하이텍 안 합니까? 왜 관심을 안 갖습니까? 이상하시네. 자, 이상해요. 자, 이게 DB가 뭐예요? DB, DVD, 아니, 이게 동부잖아요, 동부. 여기도요, 얘는 시스템 반도체입니다. 시스템 반도체. 자, 메모리 반도체가 비싸요? 시스템 반도체가 비싸요? 시스템 반도체가 비싸죠. 어떻게 생각하면은, 미국 이제 설계업자다. 미국에서 이제 파운드리를 이제 주는 그 업체에서 생각할 때는 DB하이텍의 공정이 더 세밀하겠죠. 예, 그렇게 보는 겁니다. 자, 보실게요. 그러면, 이 회사 중요해요, 소장님. 예, 그래, DB하이텍. 자, 대주분 23%고요. 여기 이제, 여기도 보시죠. 막 여기 퍼센트 안정성 지표 막 1년 안에 현금화할 수 있는 비율이 막 500%, 400% 이렇습니다. 그리고요, 이 회사요. 아, 뭐 흑자입니다. 흑자, 흑자, 흑자. 매출액이 막 1조 1천억, 1조 3천억. 그 지금 estimate 추정치가 지금 1조 3천억 이렇게 됐잖아요. 그런데 중요한 거, 여기 뭐라고 쓰냐면요. 여기 이제 46,000원 이렇게 돼 있고 estimate가 5만 원이라며요. 그러니까 이 기준이 아니라 25년은 왔어요, 안 왔어요? 25년은 아직 안 왔잖아요. 거의 두 달 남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얘는 아니야. 그럴 걸이라고 그랬죠? 그럴 걸. 뭐라고요? 얘는 걸, 걸, 그럴 걸? 그러지 않을까? 이런 얘기예요. 추정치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아셨죠? 그러면 기준은 24년도, 직전 연도에 24년도에 뭐 BPS 청산 가치를 계산하는 거예요. 청산 가치를 계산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써놓은 겁니다. 46,967원 곱하기 2, 딱 두 배를 계산하자. 그러면 얼마 나오냐면요. 93,900원 이렇게 나오거든요. 93,900원이에요. 삼성전자가 이뻐요? DB 동부하이텍이 이뻐요? 저는요, 이게 이뻐요. 제 개인적인 생각이에요. 절대 이 방송을 보시고, 자, 인생 뭐 있어? 내가 성소장한테 건다 이러지 마시고요. 그냥 지켜보세요. 뭐 여유가 되시면 한 100만 원 사셔가지고 아시겠죠? 예. 근데 시간이 지나면 이 영상을 또 캡처해서 제가 방송을 드리겠죠. 그런데 이게 93,900원이잖아요. 근데 제가 이제 아까 이제 말씀드린 게 뭐예요? 말씀드린 거 이거잖아요. 뭐 말씀드리냐면요. 이거. 그러니까 주봉이든 월봉이든 보시고, 어? 주봉 월봉 보시고, 여기는 75,000원.
아니 9만 원이라며 아니라니까. 삼성전자도 뭐라고 그랬어요? 8만 5천 원대 그냥 던지세요라고 한 거죠. 왜? 10만 원 가니까 던지세요라고 하는 거죠. 제 기준으로는 하이닉스가 20만 원이 적정 주가다고 보고요. 삼성전자는 8만 5천 원이요. 그럼 DB하이텍은요. 저는 75,600원. 얘는 주봉이고요. 월봉으로 계산해서 72,300원. 근데 지금 현재 거래는 6만 원대 되고 있다. 그럼 목표가를 어떻게 잡을까요? 7만 원. 그러니까 안정적으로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집중 투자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들의 중요한 고귀한 그 돈을 투자할 때는 아주 안정적이고 확실하고, 예, 그런 위치에서 여러분들 매매를 하시는 거지. 예? 그냥 막 고점 쫓아가고 막 이러면 안 된다. 아시겠죠? 자, 그럼 이제 마지막, 전에도 이제 제가, 저는 이제 종목 제시를 하지 않습니다라고 하면서 말씀드렸던 종목이 주식대혁명 동진쎄미켐입니다. 동진쎄미켐. 동진쎄미켐도요, 여기 보시면 24년 4월 달에 여기 48,450원 이렇게 돼 있잖아요. 48,450원. 동진쎄미켐. 제가 종목을 제시하지 않습니다만 괜찮습니다라고 말씀드렸던 게 이거예요. 그럼 앞서 지금 제가 종목을 이제 쭉 이제 나열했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위치에서는 이제 매도 위치겠죠. 그죠? 자, 보실게요. 자, 보실게요. 자, 보세요. 이 회사 동진쎄미켐. 자, 여기 보면요. 반도체 및 디스플레이용 재료 대체 에너지용 재료와 발포제를 제조 판매하는 업체. 그 전에 이제 이 회사에 대해서 제가 이제 장황하게 설명을 드렸던 겁니다. 예? 동진쎄미켐 아셨죠? 자, 그러면 마지막 봅시다. 34%. 자, 이 회사 매출액 1조 4천억, 1조 3천억, 1조 4천억, 2천억, 1,900억, 2천억. 꾸준하죠? 어디 안 가는 회사입니다. 이런 회사가. 예? 의료 AI 이런 게 아니잖아요. 7%, 뭐 10몇 퍼센트. 그리고 막 15배, 14배. 이건 철저히 조사해서 돈 다 뺏어야 됩니다. 부당이득입니다. 자, 97%입니다. 뭐가? 이게 150% 이하여야 되는데 97%. UV는 1000% 이상이어야 되는데 여기 3700%. 자, 여기 19,000원 400원, 19,400원 직전, 19,400원 곱하기 2는 38,800원. 그러면 얘는 목표가는요, 38,800원. 38,800원은 무조건 간다라고 하는 거죠. 원래는 주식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하는 거예요. 주식이 이만큼 가요. 근데 나는 분명히 여기서 팔아라고 얘기해요. 분명히 여기까지 가는데 이게 가장 안전한 매매다라는 말씀을 제가 꼼꼼하게 드리는 겁니다. 사랑하는 이데일리 가족 여러분, 그리고 이 방송을 보는 이데일리 시청자 여러분, 개인 투자 여러분, 꼭 기억하십시오. 동진쎄미켐까지였습니다.